자, 반갑습니다. 시골남자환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드디어 이 년 동안 꺾꽂이를 해서 키웠던 머루포도 엠비의 묘목을 캐서 이제 큰 밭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아,
예. 이제 앞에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 이 년 동안 키운 묘목을 이제 캐서 어, 다른 큰 밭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어, 삽으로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아 일도 진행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굴삭기를 가지고 나무를 캐려고 합니다. 항상 제 옆에서 저를 도와주시는 저희 어머니, 그리고 마을에 계시는 어른 한 분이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어, 일단 제가 굴삭기를 몰고 어, 굴삭기로 나무를 캐면서 저는 내려서 저도 묘목을 뽑고 있습니다. 아, 이 작업이 이렇게 빨리 감기를 해서 그렇지 이 작업이 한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묘목이 되게 튼튼하게 자라면서 밑에 뿌리가 진짜 실하게 이렇게 그, 그 땅에 이렇게 박, 박혀 있어서 진짜 쉽게 이게 묘목이 캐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저도 굴삭기로 굴착을 하면서 저도 내려서 예, 나무를 뽑아내면서 이제 어머니께서는 나무 그 뿌리를 좀 잘라 주시면서 이렇게 열 단씩 이렇게 묶어주는 작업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머니 한 분께서 같이 이게 뽑아 주시면서 묘목을 뽑아 주시면서 어, 저를 도와줬습니다. 한 삼백 주 정도가 나왔는데 어, 이게 뽑으면서 이제 굴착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 되게 조심스럽게 캔다고 캤는데 어, 부러지는 나무도 있었고 어, 중, 중앙에 이제 잘려나간 묘목이 있어갖고 아무튼 힘겹게 계속해서 어, 굴착을 해서 내려오고 어, 또 묘목을 정리하고 다듬고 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진도가 쉽게 나, 나가지 않았습니다. 막 여기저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이제 묘목을 캐내고 하면서 어, 삽으로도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흙도 조금 이렇게 정리도 하고 하면서 어, 시간이 진짜 많이 걸렸습니다. 아이고, 이마 진짜 이게 쉽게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아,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자, 앞부분에 이제 이게 제가 혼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어, 삼각대에다가 그 휴대폰을 올려놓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한쪽에서 이제 또 작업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굴삭기에 가렸습니다. 아, 참 이렇게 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계속해서 어, 묘목을 캐고 있습니다. 열심히 캐는데 시간은 예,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제가 빨리 감기를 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묘목을 캐는 데는 진짜 한 시간 아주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제, 제가 뭐 굴삭기를 좀 더 잘 다뤘으면 더 쉽게 이렇게 어, 빨리 캘 수도 있었지만 저도 뭐 이 굴착을 그렇게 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제 굴착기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게 뭐 바가지도 되게 이게 유격이 심해서 헐렁헐렁하고 뭐 이렇게 뭐 단순한 굴착밖에 안 되는 그런 겁니다. 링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음, 쉽지 않습니다. 어, 조금 조금씩 파고 또 한번 파고 저는 또 이렇게 바가지를 내리고 또 내려와서 같이 묘목을 뽑고 어, 네, 전달하고 어, 또 흙도 좀 고르면서 계속 요 작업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 정신없이 일한다고 영상이 어떻게 찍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이렇게 어, 굴착하고 어, 묘목 캐고 다시 끝나면 다시 어, 또 굴삭기에 올라가서 어, 운전을 해서 묘목을 뽑고 어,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뭐 애매한 부분은 삽으로 또 제가 뽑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다 뽑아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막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날 날이 좋아서 그래도 일하기가 되게 수월했습니다. 따뜻했고, 어, 그래서, 어, 좀 더 쉽게, 음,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참 제 굴삭기가 없었다면 아, 진짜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다 했어도 묘목을 다 뽑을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어, 진짜 이 굴삭기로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진짜 손으로 삽질도 못하겠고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무조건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삼백만 원 주고 사는 굴삭기지만 아, 시골에서 진짜 여러모로 너무 많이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제 영상에서 봤, 봤지만 뭐 묘목을 캐기도 하고 나무를 내리기도 하고 뭐 아로니아를 캐기도 하고 뽑기도 하고 그러면서 진짜 땅을 또 이렇게 또 돋울 수도 있고 이렇게 운반도 할 수 있고 너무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굴삭기를 활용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시골에서는 이런 고물 굴삭기라도 한 대 있으면 아, 일의 능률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굴삭기를 또 활용해서 이렇게 묘목 작업을 할 수 있었고, 아, 진짜 저희 효자 농기계입니다. 효자 농기계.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어, 나머지 한, 한 오십 주 정도 남았나? 또 열심히 이렇게, 어, 또 이 부분은 또 제가 카메라 앵글을 좀 돌리지 못해서 제가 또 하고 있는 부분은 잡히지 않았는데, 또 이렇게 한번 굴착하고 또 다시 이렇게 또 뽑히면서 캐내고 또 내려서, 어, 묘목을 또, 어, 정리하고, 어, 정리를 했다 싶으면 다시 또, 어, 어머니께 전달하고, 어머니는 또 이렇게 뿌리 작업을 좀 해주시고 또 묶어서, 어, 재단을 해주셔갖고 또 쌓아두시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하다 보니까 어느새 삼백 몇 주의, 어, 머루포도 묘목을, 어, 거의 다 캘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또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어머니와 어, 저를 도와주신 어, 저희 마을 아주머니께 다시 한번 너무나 큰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 진심 너무나 고맙습니다. 나무 이제 어, 마무리 작업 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어. 자, 이제 마무리 한 번 더 한 번 하고 어, 제가 또 내려서 뽑고 있습니다. 뽑고 아주 미비하게 몇 주 또 남았는데 한 번 더 어, 이제 또 아, 다 뽑았습니다. 다 뽑고 이제 흙이 너무 많이 이렇게 어, 지저분해서 이렇게 장비로 한번 또 이렇게 툭툭 털어주고 어느 정도 어, 평탄화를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굴삭기를 또다시 제 현장으로 큰 밭으로 이동했습니다. 어머니 항상 고맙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장비를 이용해서 아이고 묘목 드디어 다 캤습니다. 아이고 손으로 캐려니까 엄두도 안 났는데 아이고 장비를 하니까 일 빨리 끝났습니다. 이렇게 드디어 이 년 반 정도 키운 엠비에이 머루나무 묘목 다 캐고 저 이제 저 앞에 보이는 큰 밭으로 이제 한번 옮겨볼까 합니다. 아, 나무들아 잘 커줘서 고맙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